이제 32페이지에 있는 자극이 전달되는 것을 오늘 공부합니다. 오늘 공부할 자극이 전달되는 것은 먼저 신경계를 공부할 거고, 다음에 신경계 다음에 뇌를 공부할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어떤 자극을 받아들여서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보통 일반적인 반응까지 그런 조건 반사, 그 다음에 생명의 아주 중요한 생명이나 좀 뭔가를 좀 보호하기 위한 그런 장치인 무조건 반사를 공부할게요. 먼저 신경계를 공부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1학년 때 뭘 배웠냐면 그 개체, 그러니까 세포부터 시작해서 개체까지 되는 걸 배웠어요. 세포부터 개체까지 되는 과정이 세포, 조직, 조직계, 기관, 기관계, 그다음에 개체라고 배웠어요. 근데 이 기관계 중에 <clears throat> 신경계가 있어요. 이 신경계는 자극이 전달돼서 반응되는 그 전체를 신경계라고 할 거예요. 이런 신경계는 크게 나눠서 두 가지가 돼요. 신경계를 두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는 중추신경계가 있고요. 두 번째는 말초신경계가 있어요. 선생님이 말초신경계부터 설명할 거예요. 좀 단순하고 간단하거든요. 말초신경계는 우리 몸 구석구석 끝까지 가 있는 신경계를 말해요. 우리 몸 구석구석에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대부분은 이제 얼굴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피부가 다 우리 몸 구석구석을 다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 몸 구석구석에 좀 더 근육이 있죠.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두 가지 신경계가 더해져 있어요. 바로 감각신경하고요. 그 다음에 운동신경이에요. 말초신경계라 함은 우리 몸 구석구석에 감각 뉴런들의 모임과 운동 뉴런들의 모임을 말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뉴런들이 모이면 신경이 되고, 예, 감각신경, 운동신경 두 가지로 말초신경을 이제 알아내고요. 그 다음에 중추신경계가 있어요. 중추신경계는 중앙을 말해요. 중앙. 이런 중추신경계는 종류가 바로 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척수가 있어요. 이 척수는 바로 척추 속에 들어있어요. 척추의 속에 들어있어요. 척수가. 그래서 뇌와 척수가 중추신경계고, 그 다음에 뇌와 척수에서 쭉 뻗어서 나가서 온몸으로 연결이 된 신경이 바로 감각신경과 그다음에 운동신경인 말초신경계가 있어요. 교과서 33페이지 그림에 보면 사람의 신경계가 뇌, 척추에 따라서 척수로 쭉 연결이 됐고요. 거기서부터 뻗어나간 것 전체가 말초신경계, 가운데 쭉 돼 있는 척추와 위가 중추신경계, 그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제 신경계는 중추신경계, 말초신경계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다면 <clears throat> 감각신경, 운동신경. 여러분들이 신경 혹은 뉴런을 세 가지로 배웠어요. 감각뉴런, 운동뉴런, 그 다음에 연합뉴런이 있죠. 그래서 중추신경계는 이 두 가지가 되고 바로 얘네가 연합신경, 바로 연합뉴런들의 모임이 되겠죠. 그러면 <clears throat> 뇌는 무엇인가 판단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척수는 신경들의 고속도로라고 생각하면 돼요. 척추는 사람의 뇌에서 척수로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척수에서 온몸으로 다 신경이 전달이 돼요. 그러면 색칠한, 노란색으로 색칠한 이 부분이 중추신경계예요. 중앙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앙에서 바로 어깨나 팔, 뭐 근육이나 장기들로, 다리들로 바로 쭉 갈 수 있게 되는 것이 말초신경계가 돼요. 그러면 말초신경계는 우리 몸 구석구석을 다 관장을 하니까 우리 몸 구석구석 바로 피부, 근육, 다음에 뇌 바깥쪽에 우리 몸에 있는 뭐 청각, 시각, 미각 전부 다 말초신경계랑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말초신경에서 들어온 자극이 척수를 따라서 뇌로 전달이 되고요. 뇌에서 명령을 내리면 척수를 따라서 가서 말초신경으로 가서 근육이 움직일 거예요. 코스를 보면 자극을 받아들여서 척수를 따라서 뇌로 가고 뇌에서 척수를 따라서 운동으로 가겠죠. 반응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말초신경, 여기가 중추신경계가 되겠죠. 이제 중추신경계, 말초신경계가 어떤 건지 알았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중추신경계 대표적인 뇌를 공부할게요. 뇌는 사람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고요. 얼마나 중요하면 아주 아주 단단한 뼈로 둘러싸여져 있죠. 왜 뇌가 중요하냐면 사람은 뇌가 죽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심장이 안 뛰면 사람이 죽는 이유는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심장이 안 뛴다. 그래서 뇌에 산소가 공급이 안 돼서 뇌가 죽는다. 사람의 진정한 죽음은 뇌가 죽을 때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뇌사라는 그런 말도 있죠. 뇌는 그만큼 중요한 곳인데 크게 뇌는 5가지로 나눌 거예요. 먼저 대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뇌, 소뇌, 간뇌, 연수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외우기는 쉬워요. 왜냐면 대, 중, 소 이렇게 뇌가 있고요. 간뇌와 연수가 있다. 요 정도 이제 근데 간뇌는 좀 처음 들어도 연수는 여러분들이 연수동 생각하면 좀 쉽게 외울 수 있겠죠.
먼저 대뇌 공부할게요. 대뇌는 <clears throat> 모든 정보를 판단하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명령을 내리는 곳이에요. 얘는 한마디로 판단하고요, 생각하고요, 명령을 내리고요, 인식하고요, 모든 걸 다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계산한다, 시험 문제 푼다, 여러분들이 지금 제 동영상 보면서 이해한다, 이해가 안 가서 뭐 다시 보려고 뭐 클릭을 한다, 이런 모든 건 다 대뇌가 관장해요. 그래서 대뇌가 엄청나게 커요. 뇌의 구조는 34페이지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대뇌의 모양을 잘 봤더니 주름이 져 있죠? 이 주름의 수가 많을수록 IQ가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름이 바로 연합뉴런들이 얼마만큼 잘 꼬여져 있냐, 이런 걸 뜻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대뇌는 제가 인식이라고 적어놨는데 이 인식이 뭐냐면 시각에서 들어온 거, 그러니까 지금 뭔가 딱 보는 거, 제 화면을 보는 거는 눈에서 들어온 것은 사람이 알아내지 못해요. 눈에서 들어온 것이 망막에 맺혀서 그래도 못 알아내요. 망막에 맺힌 것이 시신경을 타고서 대뇌에 도착해서 뇌가 아 이거 점점점점 연결해서 아 화면에 선생님이 있구나, 화면에 어떤 설명이 있구나, 교과서에 어떤 글씨가 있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것이 바로 대뇌예요. 그러면 이제 대뇌는 인식을 하고요, 그다음에 생각도 하고요, 명령도 하고요, 판단도 하겠죠. 그래서 아 팔을 움직이자, 손을 쓰자, 글씨를 쓰자 등등의 모든 판단도 다 대뇌가 할 거예요. 중뇌는 교과서 그림 34페이지 보면 진짜 이게 사람의 몸의 중앙에 있어요. 중뇌, 중간뇌라고 되어 있죠. 뇌에서 약간 아래쪽에 있어요. 이 중간뇌를 잘 보면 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안구 운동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동공의 크기를 조절한다 되어 있어요. 중뇌는 안구 운동, 그 다음에 동공 크기 조절이죠. 잘 생각해 봤더니 먼저 쉬운 거부터 할게요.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려면 무엇이 조절이 되죠? 홍채의 크기가 조절이 되죠. 여러분들이 어두운 곳에 가면 홍채가 줄어들어서 동공이 커진다고 배웠어요. 그 다음에 밝은 곳에 가면 홍채가 커져서 동공이 줄어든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빛의 양을 조절하거든요. 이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녹화하는 시간이 밤인데 불이 켜져 있거든요. 만약에 누가 불을 딱 끄면 제 동공이 커질 거예요. 뭔가 더 잘 보기 위해서. 그런데 제 대뇌가 아 불이 꺼졌다, 빛이 많이 필요하다, 동공을 크게 하기 위해서 홍채를 크기를 줄여라는 명령을 대뇌가 안 해요. 오로지 중간뇌가 바로 빛의 양을 판단해서 동공의 크기를 조절할 거예요. 이것은 사람의 인식과 전혀 상관이 없어요. 눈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가지고 눈에서 들어오는 정보가 척수를 따라서 대뇌까지 가는 과정에서 중간뇌를 지나갈 거예요. 이 중간뇌를 지나갈 때 빛의 양에 따라서 동공, 홍채의 크기를 막 조절해서 동공의 크기가 딱 조절이 될 거예요.
자동 반응이고요. 사람은 그러니까 이것을 의식적으로 조절하기가 무척 힘들어요. 거의 못해요. 그 다음에 안구운동. 이제 이거는 의식적으로 조절해요. 안구운동이 뭐냐면요. 이렇게 딱 봐서 왼쪽 본다, 오른쪽 본다, 위 본다, 아래 본다. 예, 눈으로 보는 거. 또 멀리 있는 거는 수정체가 얇아져야 되고요. 가까이 있는 것을 보려면 수정체가 굵어져야 된다고 배웠죠. 이렇게 이 안구 운동, 수정체 운동까지도 해요. 안구 운동은 사람의 대뇌가 관장을 해요. 아, 저쪽 봐야지. 아, 이쪽 봐야지. 글씨 뭐 있네? 저기 멀리 있는 거 봐야지. 봐야지. 하는데 그렇게 머리가 판단한 명령이 중간뇌를 지나갈 때 중간뇌가 구체적으로 근육을 얼마만큼 움직여라. 다음에 모양체를 어떻게 움직여서 수정체를 얇게 만들어라, 두껍게 만들어라를 바로 중뇌에서 할 거예요. 중간뇌라고 되어 있죠. 우리 교과서에서는 얘가 중간뇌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소뇌입니다. 소뇌가 하는 일, 딱 이게 교과서에서 보면 근육운동과 자세 균형이에요. 얘가 하는 일은 근육운동, 그 다음에 자세 균형이에요. 배운 건 다 배운 거예요. 근육운동은 운동신경과 연결이 되어 있겠죠. 척수를 따라서 운동신경으로 연결해서 가는 명령은 소뇌를 지나가요. <clears throat> 제가 가르치는 반에서는 제 아들 얘기를 했는데, 제 아들이 지금 제 5월달로 이제 10개월이 돼요. 10개월짜리 갓난애기는 앉혀놓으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이거예요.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뭐 그냥 이거 박수 쳐요. 근데 엄마 아빠 되게 좋아하죠. 애가 박수 친다고. 근데 사실 아기 입장에서는 뭐 하는 거냐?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연습하는 거예요. 대뇌가 연습하는지 소뇌가 연습하는지 몰라도 이 근육 운동을 아예 소뇌에 입력해 놓는 거예요. 걸음마 처음 할 때도 소뇌에 입력이 돼요. 그 다음에 뭔가 잡는 거 이런 건 언제까지 입력이 되냐? 유치원 다닐 때까지 입력이 돼요. 그때 막 연습을 하죠. 아, 이거 잡아본다, 뭐 큰 거 잡아라, 젓가락질 해라, 이런 거 전부 다 소뇌가 해요. 근육 운동을 조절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칠판에 동그라미를 그리기 위해서는 몸도 움직였고 팔도 움직였고 손으로 분필을 잡았거든요. 머리는 분명히 분필로 잡아서 동그라미 그려야지 라고 하지 내가 팔을 움직여야지라는 머리로 명령 못해요. 그런데 동그라미 그려야지라는 대뇌의 명령이 소뇌로 지나가면서 동그라미를 그리기 위해서 각각의 근육들을 다 움직이게 해요. 의식적으로. 그거 소뇌가 조절해요. 근데 이 의식이 소뇌의 근육운동의 의식과는 무관하죠. 소뇌의 근육운동은 명령은 사람이 알지 못해요. 대신 자연스럽게 연습이 돼 있어요. 어릴 때부터. 이게 연습이 안 돼 있으면 힘들죠.
장애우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뇌성마비나 혹은 소아마비 같은 장애우 같은 경우에 아니면 다쳤을 때 뭐 기부스를 한 다음에 기부스 풀었을 때 연습을 해요. 왜 연습을 하냐면 손의 기능을 좀 되찾고 근육의 기능을 되찾을 때 이렇게 연습을 해요. 그래서 손에는 근육 운동을 조절해요. 그 다음에 하는 게 자세와 균형이라고 했습니다. 자세와 균형, 우리가 배웠던 감각기 중에서 자세와 균형과 관련된 감각이 평형 감각이고요. 이 평형 혹은 회전 감각은요, 바로 귀에서 하죠, 귀. 그래서 소뇌는 귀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소뇌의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소뇌의 위치를 잘 봤더니 귀 바로 뒤쪽에 있어요. 자세와 균형, 멀미와도 관계 있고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멀미약 있죠. 귀 밑에 여기 붙이면 멀미를 안 해요. 왜냐? 여기 회전과 평형에 관련된 것을 약간 무디게 해주죠. 전정기관과 반고리관을 무디게 해줘요. 전정기관과 반고리관에서 연결이 된 곳이 바로 소뇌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대뇌까지 연결이 돼서 내 몸이 흔들어진다, 회전한다도 다 알게 되겠지만 소뇌와도 관련이 있어서 균형을 유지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제 다리 하나를 들고 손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있을 거예요. 뭐 학다리 뭐 이렇게 있을 때 균형을 잡죠. 이 균형을 잡을 때 근육 운동을 조절해요. 이 근육 운동의 균형을 잡을 때는 전정기관이 관여를 하고, 이 전정기관이 소뇌에도 정보를 전달하고, 소뇌의 정보는 바로 근육 운동 어떻게 해서 내가 쓰러지지 않아야겠다. 그렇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곳이 소뇌인데 우리가 알지 못하죠. 그냥 나는 대뇌는 균형을 잡아라 라는 생각만 하죠. <clears throat> 이제 소뇌까지 했고 그 다음에 간뇌를 볼 거예요. 간뇌는 이제 위치상 딱 보면 어디에 있냐면 거의 뇌 정 가운데 중앙 쪽에 있어요. 간뇌라고 돼 있고 하는 일은 체온, 체액의 농도를 조절한다. 얘가 하는 일은 체온, 체액의 농도 조절이에요. 아직 녹화는 안 했지만 시험 범위 안에 체온과 체액의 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세 글자로 중요한 세 글자가 있는데, 항상성을 조절해요. 항상 똑같은 정도를 유지를 해요. 배가 고프면 밥을 먹고요. 밥을 먹으면 포도당이 증가하죠. 포도당이 증가할 때 포도당의 양을 조절하죠. 호르몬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그 다음에 우리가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죠. 물을 마시면 혈액 속에 물의 양이 증가하죠.
근데 목이 마르다는 소리는 혈액 속의 물의 양이 막 줄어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혈액의 물의 양을 적당하게 조절하죠. 사람의 체온은 36.5도예요. 그래서 사람이 추우면 막 몸을 발발발 떨면서 뭐 스스로 막 뛰고 운동하고 따뜻한 데 찾아가죠. 그렇게 체온을 조절할 수 있는 곳이 간뇌예요. 모두 다 대뇌가 알고 있지만 간뇌는 직접 명령을 내리는 곳이에요. 연수 볼게요. 연수의 위치는요, 간뇌에서 척수로 내려가는 곳에 있어요. 간뇌에서 척수로 내려가는 데 있어요. 정확히는 간뇌, 중간뇌, 연수, 척수로 내려가요. 위치를 잘 보시면 소뇌와 중간뇌 밑이거든요. 어서 많이 본대고 척수랑도 꽤 가깝고, 영화에서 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스파이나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이지 않고 기절시킬 때 여기를 딱 치죠. 뒤를 딱 치면 쓰러지죠. 세게 치면 죽어요. 바로 여기 연수와 척수 사이를 하고, 뭐 뼈를 다치게도 할 수 있지만 여기에 충격을 줘서도 가능하겠죠. 연수가 하는 일을 딱 보면 호흡, 심장박동, 소화액의 분비를 조절하고 해요. 얘는 호흡, 숨쉬기, 심장박동, 다음에 소화액의 분비. 잘 보시면 이거 전부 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조절하기 힘들죠? 먼저 호흡은 조절할 수 있어요. 숨을 다 참을 수가 있죠. 하지만 계속 참는 건 불가능하죠. 어느 순간에 숨을 의식적으로 내가 나 숨 쉬면 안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하고 있지만 숨을 그냥 쉬게 되죠. 이거 연수에서 명령이 자동으로 나와요. 심장박동, 자기 마음대로 심장박동 빨라지기 못하죠. 예. 그 다음에 소화액 분비. 밥을 먹어서 밥이 소화가 돼요. 제가 지금 저녁을 먹고 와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제 위는 지금 막 위액을 분비하면서 밥을 막 위액이랑 밥을 막 섞을 거예요. 이렇게 소화액이 분비되는 거 제가 대뇌가 명령 안 내려요. 대뇌는 아, 밥을 먹자, 먹었구나, 아, 포만감을 느끼는 데서 끝나요. 그러면 위에 물건이 들어왔으면, 위에 음식물이 들어왔으면 그 음식물에 감지를 했으면 연수에서 위액을 들어보내고, 그 다시 음식물이 소장으로 내려가게 되면 십이지장에서 뭐 이자액 나오고요, 쓸개즙 나오겠죠. 그 다음에 소장으로 들어가면 장액도 나오겠죠. 이렇게 소화액이 다 분비되는 것도 연수에서 작용을 해요. 이제 뇌는 대뇌, 중뇌, 소뇌, 간뇌, 연수 각각의 하는 일을 보면 판단, 생각, 인식, 명령. 중뇌는 눈과 관련이 되어 있고요. 눈. 소뇌는 근육과 기와 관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간뇌는 체온, 체액의 농도를 조절하고 즉 항상성을 조절하는 것과 관련이 좀 있고요. 연수는 생명활동의 필수적인 것들과 관련이 있어요. 호흡과 심장박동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뇌를 공부하면 됐고요. 그 다음에 조건반사와 무조건반사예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조건반사, 무조건반사. 조건반사는 지금 우리 교과서에서는 조건반사 대신에 이제 감각부터 인식과 다음에 명령, 반응까지 요 단계로 공부가 되어 있어요. 조건반사, 즉 감각, 인식, 반응. 어떤 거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연습을 하는데 요즘에 이제 3학년들의 인기가 점심시간에 배드민턴 치기가 엄청나게 유행인데 배드민턴을 친다. 그럴 때 공이 날라오는 거 보면 쳐야 되죠? 어떻게 칠까요? 공이 날라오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자세히 한번 해줄게요. 공이 날라오는 것은 빛이 공을 비춰주면 공에서 빛이 반사가 되겠죠? 그 반사된 빛이 각막을 통하고요. 사람을 통해서는 먼저 각막을 통하고 수정체를 통하고 유리체를 지나서 망막에 상이 맺히겠죠. 여기서 상이 맺혀요. 그렇게 되면 망막에서 상이 생기게 되면 시세포가 그 상의 색깔과 명암을 인식해서 시신경으로 보낼 거고요. 시신경은 뇌로 가겠죠. 그러면 이 뇌는 인식할 거예요. 아, 저거 배드민턴 공이네. 인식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지 판단하겠죠. 연습하면 그러면 공을 친구한테 위로 칠 것인가, 세게 칠 것인가, 내가 여기서 몸개그를 할 것인가, 여러 가지 판단을 여기서 할 거예요. 뇌가 판단을 하면 뇌는 다시 명령을 내릴 거고요. 이 명령이 근육 운동을 해야 되므로 소뇌를 지나갈 거고요. 소뇌를 지나갈 거고요. 이 소뇌에서의 명령은 척수를 지날 거고요. 척수를 지나서 손 또는 몸의 근육, 손 또는 몸의 운동 신경으로 갈 거고요. 이 운동신경이 다음에 근육으로 도착해서 운동을 할 거예요. 아주 자세히 제가 적었어요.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눈이죠. 여기까지 눈. 눈에서, 아, 죄송해요. 여기까지 눈. 눈에서 시신경을 통해서, 얘는 감각신경이죠. 감각신경을 통해서 뇌에 도착하면 명령을 내려서 소뇌에서 척수 지나서 운동신경을 지나서 근육으로 갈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이 인식과 명령하는 것은 사람이 연습할 수 있고요. 경험한 기억을 찾아낼 수도 있죠. 공부도 마찬가지죠. 시험 문제 볼 때도 똑같아요. 각막 시험 문제를 인식하는 건 다 여기죠. 다 여기요. 그러면 글자를 해석했어요. 이거 내가 공부한 거네? 이거 강의 있었네? 이거 수업 시간에 들었네? 인식하고 판단하면 아, 몇 번 답 찍어야지. 답이 나오면 소뇌를 지나서 척수를 지나서 운동신경 지나서 적당한 곳에 마킹을 하겠죠. 이 과정이 바로 일반적인 감각, 인식, 반응의 과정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거의 모든 것, 사람이 이제 생활할 때 거의 모든 건 다 요 감각, 인식, 반응의 과정을 거쳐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바로 무조건 반사예요. 무조건 반사는 별표를 100만 개 정도 말할 수 있죠. 왜냐면 엄청나게 중요해요. 이거는 대뇌가 관여하지 않아요. 무조건 반사는 생명활동과 필수적으로 연결이 되는 것들이에요. 재채기 하는 거나 아니면 무릎 반사 같은 경우, 혹은 여러분들이 팔 딱 했을 때 여기 저려서 막 움직이는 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무조건 반사예요. 무조건 반사 그림이 37페이지에 있어요. 37페이지에 무조건 반사 실험 그림을 잠깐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남자가 여자의 무릎 뼈 밑을 딱 치는 거예요. 만져보면 무릎뼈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밑쪽에 여기 근처를 치는 거예요. 무릎뼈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면 여기 이제 무릎의 맨들맨들한 부분에 약간 밑쪽을 딱 치는데 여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쇠망치가 아닌 고무망치로 차겠죠. 고무망치로 여기를 살짝 똑 치면 무릎이 여기를 딱 치면 발이 저절로 이렇게 올라가요. 저절로. 예. 그럼 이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 먼저 감각이 일어나겠죠. 예. 통각, 압각, 어떤 감각을 느낄 거예요. 주로 피부 감각을 느낄 거겠죠. 피부 감각을 느끼면 감각신경이 척수를 지나가겠죠. 원칙에 의해서는 아까 전에 조건반사 보면 눈은 바로 대뇌랑 연결되어 있지만 대부분 만지게 되면 척수를 지나서 감각신경을 지나서 뇌로 가죠. 그러니까 원칙은 뇌로 가야 돼요. 예, 얘도 뇌로 갑니다. 얘도 뇌로 가요. 대뇌로 가요. 대뇌가 느낄 거예요. 여기 쳤네. 실험하네. 대뇌가 인식할 거예요. 인식. 하지만 무조건 반사라고 적으면요, 척수에서 명령을 내릴 거예요. 명령. 어디로 내리냐? 운동신경을 내릴 거예요.
근육이 운동을 하는 거예요. 다리가 앞으로 가는 운동. 그래서 하얀색 선으로 바로 가요. 바로. 명령을 내리는 곳이 보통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행동은 대뇌이지만, 조건반사처럼 대뇌이지만 무조건 반사는 명령의 출처가 척수예요. 이게 하얀색이 먼저 실행이 되거든요. 하얀색이. 그럼 대뇌가 생각하죠. 어? 내가 명령 내린 적이 없는데 다리가 움직였네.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혼란이 있겠죠. 무조건 반사는 그래서 대뇌가 관여하지 않아요. 실제로는 대뇌로 가는 게 맞아요. 하지만 무조건 반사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반사의 과정만 생각하면 감각, 감각신경, 척수에서 운동신경으로 가서 근육운동으로 갈 거예요. 화살표의 방향이 중요하고요. 화살표의 방향이 중요하고 다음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알아둬야겠죠. 대표적인 게 바로 무조건 반사 실험. 여기를 우리는 무릎 반사라고 해요. 교과서 37페이지 그림이 바로 무릎 반사 그림이 될 거예요. 무릎 반사 실험하는 그림이에요. 지금까지 살펴본 건 자극이 전달되고 반응이 될 때 어떻게 되는지고, 다음 페이지 넘기면 얼마나 빨리 반응할까라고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실험한 것들이에요. 자를 가지고 반응 속도를 측정하는 거였는데, 간단하게 그래프를 해석하는 방법 같은 경우를 보면 이제 자가 얼마나 떨어지는지 잡았는지에서 그 놓친 거리, 이 거리에 따라서 반응 속도를 알 수 있다. 눈에서 봐서 이거 딱 잡는 그 시간, 눈부터 대뇌가 판단해서 눈, 다음에 대뇌, 그 다음에 근육으로 잡는 거, 여기까지 반응 시간을 보는 것이 39페이지 그래프가 되겠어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도덕 공부를 다음 파일에서 할 건데 좀 짧으니까 다음 파일은 간단하게 듣도록 합시다. 바로 약물 파일입니다. 네.